몇몇 프로들이 이런 동작을 합니다. 방향을 보고 연습 스윙을 하는데 절반만 들고 피니시까지 가고, 절반만 들고 피니시까지 가요. 이렇게 팔로우 구간을. 안녕하세요, 정연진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마추어 분들이 연습장에서 굉장히 많이 실수하시는 임팩트 모션 만드는 동작이에요. 아마추어 분들이 연습장에서 임팩트 모션 굉장히 많이 만드시는데 연습장에서 항상 이 연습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임팩트를 잘 해야지 하면서 이 모션을 만들어 주시는데, 임팩트 동작을 잘하기 위해서 이 동작 연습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연습하신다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슬라이스 많이 나실 거예요. 스윙은요, 이렇게 연결되셔야 되는 건데 항상 임팩트 동작만 연습하시다 보니까 이 로테이션 동작, 전환 동작을 굉장히 못 하셔서 항상 슬라이스 굉장히 많이 연습하시죠. 연습장에서 연습하실 때는 팔로우 동작만, 이렇게 팔로우 동작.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임팩트 모션에 집중을 한다고 하면은 프로들은 임팩트 후의 모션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연습을 해요. 경기하는 프로들을 유심히 보면은 몇몇 프로들이 이런 동작을 합니다. 방향을 보고 연습 스윙을 하는데 절반만 들고 피니시까지 가져가고, 절반만 들고 피니시까지 가져가고, 이렇게 선수들의 경기를 유심히 보시면은 임팩트 모션 이후 동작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연습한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연습장에서 연습하실 때 임팩트 모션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항상 팔로우 구간, 이렇게 임팩트 이후 모션을 그려주셔야지 자연스러운 스윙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항상 공 치시기 전에 연습 스윙은 임팩트 후를 조금 더 중점을 두고 공을 치셔야 돼요. 그래서 공 치실 때는 이 임팩트 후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두고 혹여나 연습장에서 임팩트 연습하시는 분들이셨다면은 이제는 연습 방법을 변화를 주셔서 임팩트 후 모션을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연습할 때 항상 흐름이 끊기지 않게 넘어가는 동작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연습해 보시면은 보다 스윙이 원활하게 진행된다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고 하면 좋아요와 구독, 부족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전 다음 영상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